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김영편입 신촌 캠퍼스에서 문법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권진경 선생님입니다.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선행반 과정을 시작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편입시험이라는 시험은 굉장히 좀 어렵고 까다롭기로 유명한 시험인데요. 대부분의 학생들이 처음에 오시면 문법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다고 많이 걱정을 하세요. 근데 선행 과정은 기존 과정 대비해서 수험 기간이 보통 3개월, 4개월 이렇게 더 길게 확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쉬운 기초적인 개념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까지 제가 여러 번 수업 시간에 반복을 해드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듣고 이해하시고 또 제가 같이 드리는 자료들 반복하시면서 문제 연습도 많이 하실 수 있고 반복하시고 암기하시고 그러다 보면요, 이 어려운 문법에 대한 이 루틴이 잡히게 되실 거예요. 기초가 부족하다고 혹시 걱정되셔도요, 바로 오시면 저희 신촌 캠퍼스에서는 여러분의 과정에 맞게 최고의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. 제가 정말 쉽게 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시작하세요. 그러면 좋은 학교 합격생 명단에 바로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교실에서 여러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